지금 으름덩굴을 찾아서 숲으로 들어왔는데 어, 지금 으름은 하나도 안 보이고 있어요. 희한하게 이게 으름덩굴인데 하나도 안 달려있네요. 어, 저는 으름을 찾아서 왔지만 으름은 실패했고, 그 옆에 보니까 음, 개복숭아 같은 열매가 있어서 요걸 좀 따봐야겠어요. 으아. 당겨서 으아. 힘들었는데 잘 떨어지지는 않고 잘 따보겠습니다. 으아. 우선 두 개를 따서 아우, 아우 새콤합니다. 음, 식량은 식량이니까 챙겨놔야겠습니다. 그리고 또 식량이 될 만한 거를 찾아서 계속 돌아다녀 봐야겠어요. 물이 있는데 가재를 한번 찾아볼까요? 가재는 이렇게 큰 바위 아래 있어요. 이런 데를 들면 여기 있네요. 아, 잡았습니다. 지금 이 큰 바위를 들었기 때문에 아마 이 옆에도 한 마리 정도는 더 있지 않을까. 아, 여기 새끼가 하나 더 있네요. 완전 새끼 있습니다. 네. 이런 새끼가 원래 더 맛있는 건데 새끼는 놔주고, 우선은 요거 한 마리랑 한 마리는 물통에 챙겨야겠습니다. 물가를 계속 지나고 있기 때문에 물통에 물을 받을 필요는 없고, 저는 나중에 식량을 위해서 가재를 좀 잡아놔야겠어요. 어! 역시 여기 한 마리 더 있었습니다. 역시 큰 바위 밑에는 거의 한 마리 이상의 가재가 있습니다.
바위가 너무 이제 움직이는 것 같은 바위보다는 약간 좀 오랫동안 그대로 있었던 물 가장자리 쪽에 있는 바위를 움직이는 게 가재를 잡는 데는 더 효과적이에요. 이렇게 흙탕물이 됐을 땐 모래 전체를 떠내는 거죠. 떠내면 그 속에서 이렇게 작은 가재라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근데 큰 가재들이랑 섞으면 작은 가재는 죽기 때문에 이렇게 큰 것만 잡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가재가 사는 물에는 이렇게 움직이는 엽새우가 많거든요. 이 엽새우를 가재가 먹고 살아요. 그래서 일급수 지표 생물인 가재랑 엽새우가 있는 물은 그냥 먹어도 돼요. 한번 이쪽도 볼까요? 이쪽은 바위가 좀 작아서 확실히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아마도 없을 것 같은데, 역시 이렇게 흙탕물이 됐을 때는 전, 물 전체를 퍼내면 여기 새끼 가재 하나 나왔네요. 이런 식으로 퍼내서 잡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. 좀 과감해야 돼요. 이런 바위 속에 손을 확 집어넣어서 꺼내야 돼요. 왜냐면 가재가 순식간에 도망가기 때문에 이렇게 손을 쑥 집어넣어서 과감하게 퍼내야 됩니다. 없네요. 아, 여기 있다. 어, 어, 여기 있습니다. 아이고, 근데 돌을 들다가 좀 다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싱싱한 가재이기 때문에 넣기로 합니다. 가재는 있는 곳에 생각보다 많이 개체수가 있기 때문에 아, 이 큰 바위를 들면은 좀 나오겠지만 이건 좀 어렵고 근처 바위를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물이 너무 없는 곳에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물가가 있으면 그 근처에 있는 바위들에는 가재가 숨어 있을 확률이 많아요. 이렇게 또 흙탕물이 됐으니까 퍼내야죠. 이쪽에는 깊지가 않아서 없고, 요, 요 바위를 들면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지금 한 손으로 촬영을 해야 돼서 좀 애매하네요. 이 바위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으아! 으아! 오! 왕건이 잡았습니다. <laughs> 역시 큰 바위 밑에는 큰 가재가 있을 확률이 있어요. 우와. 한 마리라고, 한 마리 잡았다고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계속 찾다 보면 이렇게 작은 새끼도 있어요. 아주 큰 암컷, 암컷 가재가 잡혔습니다. 가재의 암수 구별은 여기 배에 있는 이 다리로 하는데, 여기는 지금 배에 다리가 없어요. 어? 아까 잡은 것들 중에 한번 보면은 음, 음, 다 수컷을 잡았는데, 아, 요건 암컷이고 이게 수컷인데, 뭐 가재 암수는 사실 상관없어요. 근데 이 다리 달린 게 수컷이고 암컷은 이게 안 달렸어요. 그리고 몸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몸통에 비해서 집게가 좀 크면 수컷이고 작으면 암컷이고, 그리고 등 지느러미, 어, 배 뭐야 꼬리 쪽을 보면은 꼬리 쪽이 좀 엉덩이, 엉덩이처럼 넓으면은 암컷이고 좁으면은 수컷이고요. 별로 의미 없는 비교였습니다. 좀 더 뒤져볼까요? 이쪽은 물기가 이제 좀 없으니까 뭐 이 정도로 잡기로 하겠습니다. 끝.